스테토! 평온 정부터!
유도. Bait frontal. 유도. Bait frontal.
창 먼저.
유도.
장구 유도.
Bait frontal. 유도. Bait frontal.
어려운 타임.
유도.
나가시고.
Bait frontal. 유도. Bait frontal.
생존기 누르고 들어갈 준비. 바로 뛰시면.
스테토!
야, 파란 쪽 개많이 쳐맞는 중. 근접 공격.
아직 5초만. 냄새랑 붙어서 이렇게 하면 돼요.
유도. Bait frontal.
400 유지인데 이거는 33초에 죽어서 개늦게 지금 잡혔어.
Bait frontal.
엄청 여유있어. 3초나 여유있어. 똑딱 마지막 똑딱. 회장님 마지막 와주시고.
전부터!
완전히 바깥쪽. 일단 어이없는 거 좀 그만 맞고 죽어요. 찾아보셔야죠. 레이님 배상인데 안 맞을 듯? 그냥 잡힐 것 같아요. 왼쪽 브레스 먼저. 억제 빠질 준비. 레이님 그 힘들게 안 해도 되긴 해. 피 찼으면 그냥 왼쪽에서 혼자 있어서 치셔도 돼요.
세토!
큰 원.
유도. Bait frontal.
반방 브레스.
유도. Bait frontal.
그냥 피하는. 오른쪽 브레스. 은빈이 맞으면 안 돼. 야야야, 이거 왜 이렇게 쏘는 건데 중앙을 왜 다 맞춰요? 뭐 살아서 다행이긴 한데 중앙 맞추지 말라니까. 그냥 중앙 다 덮었어 방금. 상관 나왔어. 왼쪽 브레스. 왼쪽 5명 맞아야 되고. 중앙에 왜 이렇게 많은 사람이 많지? 알랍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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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유도. Bait frontal.
<laughs>
유도.
전방 보고 빠질 준비.
Bait frontal.
근데 빠질 준비.
전부 좀 해주세요. 오른쪽 브레스.
평온!
안만산 맞지 말고. 이거 맞고 큰 원 보고 가명님 준비. 민홍님, 민홍님. 가명님 슬슬 준비하시고, 진진님이랑.
유도.
나머지는 왼쪽으로 그냥 붙이시면 되겠죠, 지금부터.
Bait frontal.
전부, 전부. 칼장님 살려야 돼, 칼장님, 칼장님. 전부 해야 돼요. 오른쪽에서 눈바람님. 왼쪽은 앞, 여기 보시고, 오른쪽은 눈덤님이랑 보시고. 선 좀 조심해. 뒤에 거 다 잘린다. 이거 없어지면 갈 거예요. 아직 자 뒤로 가시고. 짤 좀 잘 봐주시고. 앞으로. 상원이 대상인데 안 맞을 듯 안 맞을. 랜드 치면 돼요. 저 왼쪽 브레스 오는데 제발 딴 죽이지 마. 그 폭탄 대상자만 살려요. 그 칼장님이랑 법사랑 안 맞은 사람 나가. 사고님 나가 나가. 오른쪽으로 가라고. 잡으면 돼요. 아니 이 쉬운 걸. 와, 동시드.